네, 반갑습니다. 송샘입니다. 지금 <coughs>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고데기 특집편, 오늘은요 스왈로펌 연출법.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뭐 차은우 머리 또 이종석 머리 이런 식으로 스왈로펌 제 연출 기법을 알려드릴 수 있지만, 그거는 제가 뭐라 했어요? 원리를 모르고는 그건 잠깐 외운 것 뿐입니다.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 머리를 자유자재로 만들려면 이해를 한다고 그랬죠. 스왈로펌도 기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스왈로펌 기법은 4가지가 있는데 우리 일반인분들, 비미용인분들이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기법이 2가지가 있어요. 오늘 제가 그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원리를 알아야 여러분이 아, 내가 90도 아니면 세로로 가로로 이걸 알 수가 있죠. 제가 저번에 고데기에 하기 전에 뭘 먼저 잡아라 라고 했죠. 자, 고데기를 먼저 하기 전에는 드라이로 먼저 틀을 잡아라 라고 했죠. 예를 들어서 자, 오늘 두 예입니다. 항상 저는요 예를 들어 놓죠. 그래야만 썩썩 뜨니까 이쪽을 한번 쫙 달라붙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두피에 붙어버렸어요. 이렇게 한 분은 완전 달라붙는 생머리고, 한 번은 이렇게 붕붕 뜨는 살짝 곱슬인데 머리숱이 엄청 많죠. 이 두 분을 비교해서 제가 오늘 고데기의 확실한 베이스, 기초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아, 그러면 원리만 알면 뭐예요? 좀 무너지지 않는다 그랬죠, 제가. 자, 고데기 잘하는 법 첫 번째, 이거 워낙 많이 하니까 먼저 틀을 잡아라 라고 했죠. 고데기를 여러분이 바로, 여러분 틀도 안 잡히는데 고데기로 잡아서 막 일부러 죽이고 띄우려고 하면, 고데기로 죽이고 띄우는 거, 고데기로 죽이는 역할이 없죠. 띄우려고 하면 뭐래요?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인위적입니다. 고데기로 볼륨을 띄우려고 하면 물론 잘 뜹니다. 뜨지만 드라이로 먼저 기초 베이스를 딱 잡아놓고 띄우면 훨씬 더 오래가고 자연스럽다 그랬죠. 고데기로만 단독으로 띄우면 뭐예요? 똥똥똥 운다고 그랬잖아요. 운다는 표현이 제가 다른 걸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인위적이다. 근데 첫 번째 뭡니까? 이렇게 방방 뜨는 머리. 자, 먼저 뜨는 머리, 생머리죠. 아유, 죄송합니다. 좀 <laughs> 생머리죠. 그러면 기초 먼저 잡아라 라고 했죠. 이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지금 그 전편에 제가 이거 대신 영상을 대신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보여드릴게요. 자, 기초 먼저 여기를 얼마나 일자로 붙일 건지, 15도로 갈 건지, 라운드로 갈 건지, 직각이 같은 라운드로 갈 건지, 이게 다 디자인이죠. 제가 잡으라고 했죠. 이렇게 잡습니다. 이거 옆머리 누른 방법은 제가 수없이 지금 넣어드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주 탄탄하죠. 기초가 다 있습니다. 옆머리 누르는 거. 옆머리 제가 기초 먼저 잡으라고 했죠. 제가 기초 먼저 잡아놓고 뿌리공사, 기초공사, 기둥공사를 먼저 잡아놓고, 그죠? 대략 잡아놓고, 시간 너무 걸리니까 자, 잡았다고. 자, 잡아놓고요. 제가 지금 약간 살짝 좀 둥그런 느낌을 일단 잡아놨습니다. 물론 더 샤프하게 잡을 수도 있고 약간 귀엽게, 더 귀엽게 잡을 수도 있겠죠? 이거는 취향이라고 그랬죠. 원리는 지금처럼 다 알고 있죠. 그러면 자, 머리가 방방 뜨니까, 그러니까 머리가 방방 떠 있죠. 그러면 드라이로 여러분 먼저 그 스왈로펌 기법을 만들기 전에 너무 뜨면 어때요? 살짝 뒤에서부터 앞으로 뿌리를 제가 고객님이 그 눈높이로 맞춰 드릴게요.
제 머리라고 할게요. 자, 그럼 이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살짝 앞으로 살짝 모아서 머리가 방방 떴으니까 어때요? 뒤에서 앞으로 모아야만 뿌리 방향이 살짝 꺾이죠. 뿌리 방향이 꺾여야만 볼륨이 다운된다. 맞죠? 뿌리 방향이 살짝 들어오서 올려서 꺾으면 볼륨이 up된다. 제가 영상에 드라이 기초편에 넣어드렸죠. 꼼꼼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머리 똑같죠? 그럼 저도 이렇게 합니다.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살짝 모아서 머리에 기초공사를 만들어놨죠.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볼륨이 지금 충분하죠. 볼륨이 너무 떠가지고 오히려 누를 정도로 숱이 많은 분이었죠. 그런 분들은 몇 도냐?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고데기의 각도 90도, 0도를 제가 넣어드렸죠. 가로 세로를 넣어드렸습니다. 보세요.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거는 이제 세로로 떴어요. 이렇게 세로 떠서 스왈펌 어때요? 볼륨펌이나 섀도우펌처럼 너무 부드럽거나 느끼한 면이 없고 약간 살짝 시크한 느낌이 나죠. 랜덤하게 떨어지는 겁니다. 살짝 숙여볼게요. 자, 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잡아서 세로로 잡습니다. 자, 이걸 옆에서 보면 이렇게 세로로 떴어요. 이렇게 세로로. 세로입니다. 세로로 떠서 보세요. 세로로 떠서 70도만큼 듭니다. 너무 많이 들면 너무 뜨니까 잡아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제가 가리니까 안 보이니까 제가 불편하더라도 이쪽으로 갈게요. 자, 보시면 이쪽으로 보세요. 자, 이쪽으로 한 바퀴 돌리죠. 이렇게 이쪽 돌립니다. 그리고 다시 잡아서 이 반대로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로. 그럼 어떤 현상이 생겨요? 이렇게 갔다가 다시 역으로 돌아가죠. 놓으면요, 이렇게 놓으면 이 머리가 자세히 볼게요. 이렇게 살짝 숙여 볼게요. 그러면 일로 갔다가 다시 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뻗치죠. 이렇게. 그러니까 나중에 손으로 싹 쓸어보면 이게 이종석 머리 그런 러프한 머리가 연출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옆에 머리 해볼게요. 자, 옆에 머리 세로 떴습니다. 이렇게 세로 또 떠. 저도 머리 똑같습니다. 뒤에서 저렇게 잡겠죠. 제가 잡아서 뒤에서부터 잡아서, 자, 오른쪽으로 한번 살짝 돌아서 살짝 잡아요. 90도 꺾었죠. 그럼 이게 동그랗죠. 이렇게 동그란 데 있죠. 여기 그 상태에서 다시 좀 더 올라와서 이번엔 왼쪽으로 꺾는 거예요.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 꺾죠. 이렇게. 그럼 어때요? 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하죠. 그러고 나서 살짝 내려봐요. 내려보면 자세히 볼게요. 이렇게 내려보면 이 머리가 지금 이렇게 갔다가 떨어지죠. 그럼 이제 연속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자, 보세요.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다시 잡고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서 놓으면 이렇게 러프하게 떨어집니다. 어디 머리만 해야 하냐? 오버존 이런 느낌인데 윗머리만 하십니다. 설마 옆머리까지 하시는 않겠죠? 그 정도 상식이 있잖아요. 옆머리 하면 어때? 붕 뜨잖아요. 그래서 파마 잘못하면 옆머리까지 파마가 말렸다. 아, 여기도 살짝 오른쪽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그럼 어때요? 한번 손을 쓸어볼게요. 이렇게. 뭔가 섀도우 펌이나 볼륨 펌하고 다르게 뭔가 랜덤하게 살짝 물결이 치죠. 그러면서 약간 뻗치려고 하죠. 보이십니까? 그러면 이제 제일 윗줄 한번 했잖아요. 제일 윗줄 했으니까 그 다음 줄. 그 다음 줄 살짝 이거 살짝 걷어내고, 그 다음 줄도 살짝 오른쪽, 자, 왼쪽 이렇게 원리만 알려드린 거죠. 자, 여기도 자, 오른쪽, 왼쪽. 물론 왼쪽 오른쪽 해도 돼요. 근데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일부러 지그재그를 안 해도 돼요. 원래 이건 오른쪽 왼쪽 해도요, 이 랜덤하게 다 나와요. 이 머리가 머리의 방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잡아서, 자, 오른쪽 잡았죠? 잡아서 유지, 다시 왼쪽 이렇게. 그래서 왼쪽 이 가운데 손가락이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 했을 때 얘가 지지를 해야 됩니다. 지지해서 다 이게 벌써 이렇게 지지한 다음에 다시 이게 잡아줘야 됩니다. 얘가 이렇게 잡아서 놓고, 자, 여기서 자, 오른쪽 왼쪽. 그래서 살짝 쓸어볼게요. 이렇게 쓸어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그동안 러프 스왈로처럼 보시면 뭔가 컬들이 이렇게 거칠게 막 생기려고 이렇게 아직 왁스는 안 발랐는데 보이십니까? 컬들이 이렇게 제가 잘 안 보이네 저는. <clears throat> 이렇게 거칠게 막 컬들이 생깁니다. 자, 앞머리까지 살짝 해볼게요. 자, 앞머리 윗부분인데 여기도, 자, 여기도 오른쪽, 자, 왼쪽 이렇게 놓고 세로 뜹니다. 세로로, 세로 떠서 지금 이렇게 저 세로 넣었죠. 이렇게 90도 넣었어요. 90도 들어갔어요 지금. 오른쪽, 왼쪽. 제 고객님 눈높이로 저도 한번 할게요. 다시. 이게 제 앞머리라면 이렇게 잡아서 저도 이렇게 들어가겠죠? 들어가죠? 그래서 오른쪽 잡고 다시 왼쪽 이렇게 잡겠죠. 이렇게. 이렇게 랜덤하게. 저도 이렇게 제 머리라고 하면 자, 오른쪽 한번 돌려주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고 잡았습니다. 이렇게. 끝에는 너무 꾸물거리면 안 되니까 뭐 살짝 한쪽만 방향이 돌 수도 있겠죠? 이런 기교적인 거는 제가 나중에 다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너무 여러분들 더 못합니다. 더 기초를 그냥 모르면 못합니다. 오늘은. 자, 잡아서 제가 어때요? 이게 이제 물인데, 물이죠? 이게 물입니다. 이제 왁스라고 치고 살짝 흩어볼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러프 스왈로의 느낌들 약간 살짝 그 반항점에서 약간 살짝 히피한 느낌이 있죠? 그런 느낌들이 왁스 안 발랐지만 이렇게 일부러 탁 느낌이 딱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스왈로나 그 볼륨펌하고 또 확연히 다르죠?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렇게 뻗치려고도 하죠. 제가 물로만 잡아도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잡히는 게 그 스왈로펌의 이거는 90도 기법입니다. 왜 90도라는 걸 알려드리자면 여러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왜 90도냐면 이게 머리가 방방 뜨잖아요. 머리가 방방 뜨기 때문에 이 머리를 0도로 놔버리면 더 뜹니다. 아까 제가 뿌리 살릴 때는 뿌리각들 꺾어 세우라고 하잖아요. 근데 90도로 잡으면 뿌리를 꺾지 않고요. 뿌리는 안 건드려요. 그리고 끝에 볼륨 그 타입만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뜨는 머리는 90도로 스왈로펌 기법을 잡으면 됩니다 라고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저 따라서 이렇게 해보세요. 잡아가지고 오른쪽 머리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이 위에 머리 잡아가지고 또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 위에 머리만 이런 표현 뚜껑만 살짝 이렇게 여기 이쪽 윗부분만 잡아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9개 12개 아니면 3칸 3칸 9칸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아니면 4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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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도 되고 그건 여러분들이 함부로 안 되죠. 왜냐면 이건 볼륨펌보다 더 어려우니까. 이렇게 잡으면 오늘 좀 더 기분 한번 내봐야 되겠다, 좀 반항적이고 러프해야 되겠다 하면 이렇게 식혀야 되겠다 하면 이렇게 얼마든지 스왈로 기법을 고데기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너무 기니까 여기 제가 내일은 이렇게 생머리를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편집하면 이 두 개 같이 동시에 들어가면요 한 30분 될 것 같아. 이 생머리는 보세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 생머리는 제가 이제 0도로 하겠죠. 보세요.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딱 붙었죠. 보세요. 뭐 없어요. 이렇게 딱 붙었죠. 근데 이 머리 갖다가 붙었으니까 어때요? 볼륨이 좀 떠야죠. 근데 90도로 잡으면 어때요? 아까 제가 90도로 잡으면요 뿌리를 띄우지 않기 때문에 볼륨이 덜 살아요. 이런 경우. 그래서 이런 경우는 0도로 잡으면 이렇게 0도로. 이런 경우는 미용실 제일 많이 하는 기법이에요. 0도 잡아서 가로로 뜨죠. 섹션. 빗질을 가로로 합니다. 이렇게 가로로 했죠. 가로로 해서 자, 한번 이 앞으로 갔다 얘는 또 밑으로 갔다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열이 좀 안 뜨겁네요. 이런 기법은 이제 머리가 얇아가지고 쫙 달라붙는 분들은요 90도로 안 합니다. 이렇게 쭉 들어서 보세요. 잡아서 뿌리 갖다가 꺾으면 이렇게 쭉 뿌리가 붕 뜨죠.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붕 떴죠. 다시 여기를 끝을 살짝 뻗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계속 탑재해가지고 나중에는 어때요? 여기 위에 부분은 스왈로, 중간 부분은 섀도우, 앞부분은 볼륨. 잡으면 완벽하게 딱 나올 수가 있겠죠. 내일도 바로 얇은 머리 이렇게 스왈로펌 기법 연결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합시다. 이제 앞으로 한 1, 2주는 좀 재미없는 거 나갑니다. 왜냐면 공부해야 되니까. 우리 맨날 우리 이벤트도 하고, 뭐 선생님 뭐 철학 강의도 넣지만 이제 공부 제대로 우리 이제 그 뭐야 대학교에 그 축제 끝났잖아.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공부할 타임입니다. 2주간 고데기 스왈로펌 특집편이었습니다. 네, 송샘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예, 갔어?